X축을 그리는 거예요.
응,
0, 0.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 사이에 있다? 4하고 어디 사이에 있다?
6, 4, 6, 4,
6 사이에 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게 돼야 된다고. 이 그림이 먼저 그려지지 않으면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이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고. 자, 그럼 보자고. 하, 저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여기를 K라고 놔. 얘들아, 그럼 fx 정체 찾자. 최고차항 1이 되니까 x 가로치고 x 빼기 k의 정체 튕기는 거니까. 끝났지. 끝났지. 4를 집어넣으면 뭐예요? F4를 집어넣으면 뭐가 돼야 됩니까? F4를 집어넣으면 뭐가 돼야 된다고요? 어? 양수. 그림을 봐. 4에서의 높이는 양수.
응,
아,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들어가야 되겠다. 맞죠?
응,
닫힌 구간이니까. 또 F6은 뭐가 된다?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벌써 K 정체가 나오네? 훨씬 쉽네. K 정체가 벌써 안 집어넣어도 되겠다. 야. K 정체는 뭐야? K 정체는 어디서부터 있는 거야?
4,
4부터 6 사이. 아니, 아까처럼 해야 돼. 그렇게 또 답이 풀릴 거야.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죠. 끝났잖아. 끝났잖아. 이제 F1 들어가봐. F1 들어가면 1 빼기 K의 제곱 됐어? F1 1 집어넣으면 되잖아.
네,
미분 쳐. 미분 쳐. 미분하고 냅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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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하고 2 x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뭐 집어넣어? F prime? F prime 뭐야?
1,
1 집어넣자고. 그럼 뭐야? 1 빼기 k의 제곱.
제곱,
또 뭐야?
2,
2 1 빼기 k. 1 빼기 k로 묶자. 그럼 뭐야? 1 빼기 k하고 플러스 2.
2, 2,
그럼 1 빼기 k하고요. 1 빼기 k 플러스 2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닙니까?
2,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분자에 있어야 되네. 얘가 분자. 분모는 누구야? 1 빼기 k의 전체 제곱.
제곱,
K는 1이 될 수 없습니다. K는 1이 될 수 없으니까 요 사이에 있으니까 약분할 수 있어요. 약분하니까 뭐야? 1 빼기 k하고요. 뭐가 나온다? 3 빼기 k 나와요?
응,
뭐 어떻게 푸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요. k 마이너스 1 k 마이너스 3.
마이너스 0, 3,
이 그래프 그려야 돼. 이 그래프를 그려야 돼. 이 그래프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그릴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그릴까?
4,
4부터 6 사이만 그려요. 자, 얘부터 그릴 거야. 최고. 자, 1과 k 마이너스 1. 얘 뭐야? K 마이너스니까 얘가 뭐가 필요해? 마이너스 2가 필요하겠죠.
2,
됐어? 그럼 그리자. 점근선 1. 야, 1학년 이거 못하면 뭐 어려운 거 못 푸는 거야. 선생님 봤을 때 이런 거 못하면 뭐야?
1,
여기 1. 됐어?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됐어요? 어디서 또 어디까지만 그리라고요?
4에서
4에서 6까지만 그려요? 자, 4에서 6까지만 이렇게 그릴 거란 말이지. 그러면 이제 보면 최대값은 4를 집어넣어야 돼? 6을 집어넣어야 돼?
6이요.
6을 집어넣으면 답이죠. 6을 집어넣으면 되겠다라는 거죠. 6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6 집어넣어 보자.
5분의 2.
5분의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뭐야? 5분의 3 이렇게 나오는 거야.
3.
됐죠? 물론 선생님, 얘들아 여기서 그냥 찍어서 풀어도 돼. 여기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4나 6을 집어넣으면 되긴 될 거란 말이야. 근데 그건 정확한 풀이가 아니야. 그림을 그리는 게 정확한 풀이라고. 해봐요. 이게 선생님 봤을 때 안성 수준의 내신의 최고 문제입니다. 최고 수준의 문제. 이거보다 더 어렵게 내지는 않는 것 같아. 내신에서. 그래서 자기를 잠깐 멈추는 거예요. 요것만 잘 숙달해서 한 1, 2분 안에 해결할 수 있으면 그 학생은 1등급까지도 됩니다. 차분히 해봐. 차분히. 내가 많이 풀어줘야 돼. 345번. 몇 시까지만 할게요. 많이는 안 하고.
교점이 B하고 2래. B하고 2에서만 딱 교점이래. 그럼 B에서 접한다는 뜻이에요. 그림상에서 맞죠? B하고 2라는 거니까 B에서 어떻게 된다? 접해? 해봐. 자, 보세요. 자, 우리가 H 그래프가 극소인 거야. 그럼 미분해서 뭐를 확인해야 된다? 아니, 극대극소는 미분해서 뭐를 확인? 야, 미분해서 뭐를 확인해야 돼? 무조건?
증가
아, 증가를 왜 확인해?
부
부호를 확인해야지. 여태까지 뭐 배운 거야? H 그래프, H가 극소 극소인지 확인해야지. H prime에 뭐를 확인해야 된다고?
부
그 원리는 똑같아. H prime에 뭐를 확인해야 된다고요?
부 부
부호가 어떻게 돼? 극소니까. 극소니까. 마, 뿔. 마에서 뿔로 변하면서 0이 되는 데가 뭐가 된다? 극소가 된다는 거야. H prime X가 F prime X 빼기 G prime X예요. 맞잖아요. 이게 바로 이 그래프잖아. 맞지? 이게 이 그래프잖아. 그러면은 0이 되는 부분이 어디야 일단?
P
여기하고 여기잖아요. 맞죠?
네.
근데 얘는 부호의 변화가 안 일어나지. 튕기니까. 실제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누가 더 위에 있어요? 누가 더 위에 있어요? G가 더 위에 있죠? 어?
네.
G가 더 위에 있으니까, G가 더 위에 있으니까 마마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마. 아니, 얘가 G가 더 위에 있잖아. 어? 얘 그래프도 항상 더 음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뭐예요? 마. 마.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마. 마마. 그 다음에 누가 더 위에 있어? F가 더 위에 있으니까 여기가 위에 있으니까 얘는 뭐야? 이 부호는 뭐야?
플러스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감, 감, 증, 감, 감, 증 이렇게 된다고.
증
여기가 뭐야? B정체고 여기가 뭐야?
2.
2가 되겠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뭐라고 빨리 해줬냐? 이걸 뭐로 바라보라고요?
X
이걸 X축으로 바라봐. 이렇게 내려봐라. 그럼 얘는 뭐야? 감, 감, 증. 바로 보여? 이게 X축이라고 생각해서 이걸 내려버리면 얘는 뭐야? 감, 감, 증. 이게 X축으로 생각하면 F'이 감, 감, 증. 어디에요? B에서? 아니 뭐야, 어디야? 2야? 2에서 극소가 된다. 되겠어? 그냥 1초짜리야. 그냥 알면 다. 감감증. 감감증이 되겠다. 야, 모르면 선생님 다시 해달라고 해야 돼. 346번 할 거예요. 그 밑에 있는 거. 레벨 차이가 엄청 벌어지거든. 미분 활용서부터는 생각하느냐, 어떻게 생각하느냐, 생각할 줄 알면서 푸느냐, 아니면 그냥 답안지대로 그냥 산수식만 알고 푸느냐, 그게 엄청난 차이예요. 내용적으로 알고 푸느냐. 그 밑에 거 한번 해봅니다. 똑같아요. 그 위에 문제랑 똑같은 원리에 의해서. 얘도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빠르다고 그랬어? 아니 빠르다 하면 얘가 직선이잖아. G를 누구로 생각한다고요?
X.
X축으로 생각하면 금방 풀리는 문제긴 해. 근데 이제 그냥 풀어봐. 그런저런 생각도 있지만 여러 가지 생각을 갖고요. 하여튼 잘해줬으면 좋겠다. 하여튼 이번 한 2달 정도인데 와, 그래도 한번 잘 좀 해야 돼. 자, 가자. 이걸 X축이라고 생각하자. 자, 그러니까 이제 다시 생각해보면 얘가 여기 요 교점이 되는데 이 교점을 이렇게 내려봐. 요 H 그래프는 F prime, 이제 H 그래프는 뭐야? 일단은 얘가 되니까 누가 더 위에 있는 거야? 어? 얘가 더 위에 있잖아. 얘가 밑에 있고, 어? 아니, 이걸 직선으로 생각해보면 되잖아. 그럼 얘를 직선으로 생각하면 얘는 감소, 아, 음수, 어?
응.
음수, 얘는 양수, 음수.
음수. 음수.
그럼 3차처럼 되잖아. 증, 감, 증. 여기가 뭐예요?
지금 반대로 되는 거. 반대.
다시. F가 더 누가, F가 지금 뭐야?
아, 지금 감증, 아, 그래. 이게 F잖아. 어?
네.
얘가 G니까 누가 더 위에 있는 거예요?
G.
G가 더 위에 있는 거예요. 감소네요. 맞죠?
네.
감소니까 뭐 어떻게 돼? 내려가. 이걸 X 생각하면 여기가 위잖아. 뭐야?
올라.
올라가. 내려가. 이렇게 돼야 되겠죠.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알파가 되고 여기가 베타가 되겠다. 그럼 H가 0일 때는 0이 된대. H0은 0이야. 그럼 여기가 이쯤에 지금 0이잖아. 이걸 내려봐. 여기가 0이잖아. 맞아?
네.
아, H0은 뭐야? H0은 F0 빼기 G0이라며. 근데 얘가 얘가 같다며. 얘와 얘가 같으니까 뭐야?
0.
0,0이네. 여기가 뭐라고요? 0,0.
0.
0,0에서 십자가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겠어요? 되겠어?
네.
이렇게 돼서 여기가 0,0이고요. 십자가가 만들어지고 여기가 뭐예요? 알파가 되고요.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베타가 되는 이 그래프가 뭐야? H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야. 부호를 확인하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지워볼게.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서는 증가합니까? 알파 베타 사이에서는?
네.
생각해봐. 알파 베타에서는 누가 더 위에 있어? 알파 베타 사이에 누가 있어? F'이 위에 있어? G'이 위에 있어?
F
F'이 더 위에 있죠? 그러면 뭐야? 뺐을 때는 누가 더, 부호가 어떻게 되는 거야? 부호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러니까 증가되는 거 맞아?
네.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원래는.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베타에서 극대값을 가집니까? 어? 얘가 플러스에서 이걸 X축을 바라보니까 얘 플러스에서 이거 뭐로 바뀌어요? 마이너스로 바뀌죠? 그러니까 뭐야? 뿔 마이 바뀌니까 극대 맞아?
네.
맞아? H 여기서 X축이 형성된다고 그랬죠?
네.
됐어? 그럼 몇 군데서 만나?
두
세 개씩 갖는 거 맞다. 빨리 연습해서 선생님처럼 생각을 빨리빨리 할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니네들 혼자 풀 땐 잘 안 돼. 그러니까 혼자 연습 많이 해야 돼. 선생님은 그냥 빨리빨리 든단 말이야. 너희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계속 풀면서. 그 밑에 거 할게요. 된 사람은. 아유, 347 또 선생님 열받게 하겠지 또. 응? 또 열받게 하겠죠.
또 열받게 하겠죠. 1초짜리인데 또 똑같아. 그러니까 100번을 해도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써대냐? 뭐를 그렇게 또 써대고 뭐 그림은 또 그리고 또. 아, 봐봐. 이게 머리, 선생님은 그냥 암산이 되는데 머리가 팍팍 안 돌죠. 얘 봐봐. 아니 이게 뭐냐고. 이거 마이너스 먹었어 뱉었어.
먹었어요.
그럼 무슨 함수야?
우함수.
우함수는 그래프적으로는 뭐야? Y축 대칭이고 뭐야?
대칭. 짝수처럼
짝수차만 존재하니까 4차 2차만 존재하고 상수만잖아.
네.
그럼 뭐야? X 4제곱 AX제곱 플러스 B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B. 네.
상수도 짝수니까 일단. 됐어?
네.
그럼 F2는 뭐가 돼야 돼? F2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F'2는 뭐가 돼야 돼? 0이죠. 뭐야 이게. 그럼 얘 봐도 알 수 있겠다. 우함수니까. 우함수잖아. 자, 이게 지금 우함수잖아. 우함수인데 F'은 기함수가 되니까요. 아니 마이너스 2다. 그냥 해. 아니 몰라. 됐어. 여기까지만 해. 아니 두 개씩 나오니까 A, B 찾을 수 있겠다. 얘. 미분 한 번만 시작해. 4x 세제곱 플러스 2ax. 자, 2 집어넣으면 0 돼야 돼. 2 집어넣어봐. 뭐야?
32.
32. 4a는 0 돼야 돼. a는 뭐예요?
4.
마이너스 8이야? 2 집어넣어봐. 16. 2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32 플러스 b가 뭐가 돼야 돼?
1.
이게 어려운 거니 이게? 얘는 뭐야? 마이너스 16.
16.
B는 뭐야? 10인가요?
네.
B는 뭐예요? 이게 어렵나? 1 집어넣으면 뭐예요? 1 집어넣으면 11에다 8 빼주니까 뭐예요? 어?
3.
3이야? 안 어려운 거야. 근데 지금 빨리빨리 못하잖아 지금 니네들. 뭐 아직 시험도 안 끝났는데 벌써 지금. 근데 이거는 해줬던 거고. 계속 심어주고 있다고 니네들한테. 아, 참 이거 걱정입니다. 이번 시험. 마지막 문제 할게요 오늘. 그거 하고요. 똑같은 문제 한 번 더 풀게요. 그 밑에 그 위에 거까지만 할게. 아, 계속 하고 싶은데 그만할게요. 눈이 힘들까봐.
아, 좀 풀어봐, 좀. 어? 근데 이 미분이 알면 재밌어. 정말 재밌는데야. 그림 그리면서 식이 탁탁 나와서 맞아 떨어진단 말이야. 뭐 식하고 연결이 잘 된다고. 했어? 했어요? 해보자. 자, F'이 뭐라는, F' 모르는 사람들, F' 뭐야? 우잖아요. 맞죠?
네.
F' 우야. 오늘 F'이 짝수차만 존재한다라는 거죠. F가 3차예요. Fx가 일단 3x제곱이 되는 거예요. 아, 3x, 아니 뭐야. 세제곱 이런 패턴으로 돼. 미분 치면 뭐가 돼요? 최고차항 계수 뭐야? 3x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3x제곱이 되고 짝수만 존재하니까 어떤 k다라는 거죠. 근데 얘 근이 뭐가 돼야 돼? 얘가 마이너스 f prime 마이너스 1이 뭐가 돼야 돼?
0.
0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돼야 된다고.
네.
그러니까 k 정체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 이거죠.
3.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풀어?
네?
아, 이거 아닌데, 아니 근데 아니 난 적분 푸는데, 난 적분으로 그냥 이렇게 하는데, 적분으로 이제 적분하면 더 빨라지는데, 아, 적분 몰라가지고 또 빨리 적분 배워야 된다 그래서, 어? 빨리 적분, 미분 거꾸로 하는 적분을 배워야지 빨라진다고. 아, 그림 그려 그냥. 아, 잘 봐요. 얘가 지금 뭐라고요? 우함수죠?
네.
얘는 원점 대칭이 되는 fx는 그럼 뭐야? 기함수 패턴이 되는데, 기함수니까
X.
뭐야? A, x? 아, 얘는 상수항이 붙어. 왜 미분 치면 얘가 없어지니까.
네.
아, 그래서 조금 어려운데 다시 얘를 우함수, F'이 우함수라면 F는 뭐예요? 0,C에 대해서 정대칭이에요. 0,C에 대해서 정대칭이에요. 조금 더 좀 적분을 배워야지 조금 더 편해지는데. 아니 그냥 그림 그려봐. F'이 일단 F'이 지금 F'이 2차인데 F'이 몇 차라고요? 2차잖아. 그 다음에 얘가 F'을 생각하자. F'은 2차인데 얘가 뭐야? 우함수니까 Y축 대칭이야.
대칭.
좋아. Y축 대칭이야. 그러면 이렇게 그려주면 지금 뭐야? 마이너스 1에서 극대죠, 맞아?
네.
그럼 여기는 뭐야?
1.
극소. 증감증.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뭐야? 1. 마이너스 1 극대값 4.
4
찍
2
2대 1. 이게 뭐야?
2.
2, 몇?
4.
4
4. 식이 나왔어 벌써?
네.
식이 나왔어? 잡아봐. 잡아봐. fx 잡아봐.
X 플러스 1 제곱.
어?
X 플러스 1 제곱.
1
X 플러스 1 제곱.
X 플러스 1
제곱.
제곱
제곱. 좋아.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2 플러스 4.
플러스 4.
4.
이렇게 잡아도 되죠. 맞죠?
네.
그런 다음에 뭐를 잡아도 돼? 그래서 뭐를 구하면 돼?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1. 1.
극소값이 1이니까. 맞아?
네.
그래도 되고.
높이
이 길이가 얼마야?
2
2.
세제곱해
8.
8
8을 2분의 절대값의 2
1. 1. 1.
차이가 얼마야?
4.
4. 뭐야?
0
이렇게 해야 된다고. 식을 안 잡아도 되고, 식 한 법도 알려주고 식 안 잡아도 되고. 이해되겠어? 다시 잠깐. 다시 정리. 다시. 아, 근데 이게 적분하면 더 쉬워져. 적분하면 도구가 하나 더 생겨나서 아까처럼 선생님처럼 빨리 덮을 수도 있어. 자, 근데 적분 조금 이따 배우고요. 일단은 지금 이렇게 하자. F'은 무슨 함수? 우함수? Y축 대칭? Y축 대칭, Y축 대칭 되는데 극대값이 나왔다는 건 극소값이 나왔다는 거야. 아래로 볼록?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Y축 대칭 여기는 뭐야?
1
1. 증, 감, 증, 증, 감, 증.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이 뭐야? 4. 여기는 뭐야? 1. 몇 대 몇? 2대 1.
얘가 길이가 2잖아.
네.
여기가 1이어야 되잖아.
2, 4, 네.
2, 4 됐죠? 식도 나와?
네.
최고차항 1이야. 식도 나와? 그럼 네, 더 빨리 극대와 극소의 길이를 보자고. 길이가 얼마야?
2, 세제곱.
2. 2를 일단 몇 제곱? 8. 그러면 우리는 3차의 계수를 확인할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뭐야? 2분의 절대값 A.
A,
절대값 A가 뭐예요? 1이니까 얼마예요?
1,
4. 극대값하고 극소값의 차이가 얼마 단다고요?
4, 4, 0.
요 길이가 얼마라고요? 4. 그러므로 얘는 뭐예요? 이렇게 푸는 게 제일 효율적인 풀이다. 정리. 너 프린터 없어?
있어요.
어. 너는 이거.